안녕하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우리동네 어르신 서포터즈 이음입니다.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공단검진, 놓치면 손해입니다. 이음과 함께 슬기로운 건강검진에 대해 알아보아요. 먼저 건강검진에 대한 의미와 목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검진이란 건강상태 확인과 질병의 예방 및 조기 발견을 목적으로 제이 호에 따른 건강검진 기관을 통하여 의학적 검진을 시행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의학적인 의미의 예방이자 가장 중요한 건강검진 목적은 일 차 예방과 이 차 예방입니다. 일 차 예방은 환자가 느끼는 증상이 없고 실제로도 질병이 없을 경우에 질병이 발생하기 전 환경을 개선하고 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등의 노력으로 금연, 절주, 식이관리, 운동, 예방접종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일 차 예방의 측면에서는 키, 몸무게, 혈압 등의 현재 상태를 검사함으로써 지금의 건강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를 점검하고 이에 대한 교육을 받게 합니다. 이 차 예방은 환자가 느끼는 증상이 없지만 실제로는 질병이 발병했을 때 될 수 있는 대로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하여 병이 더 악화되는 것을 막는 것으로 암을 조기에 발견하고자 하는 건강검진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 차 예방의 측면에서는 수검자가 이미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질병들을 조기에 발견하여 조기에 치료할 수 있게 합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가장 흔하게 접하는 일반 건강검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건강검진은 지역세대주, 직장가입자 만 이십 세 이상 세대원과 피부양자, 만 십구 세에서 육십사 세 의료급여 수급권자를 대상으로 하고 매 이 년마다 일 회, 비사무직은 매년 실시합니다. 일반적 건강검진 공통적 검사 항목은 첫째, 진찰, 상담, 신장, 체중, 허리둘레, 체질량지수, 시력, 청력, 혈압 측정이 있습니다. 둘째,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감마지티피가 있습니다. 셋째, 공복혈당, 넷째, 요단백, 혈청 크레아티닌, 혈색소, 신사구체 여과율이 있고요. 다섯째, 흉부방사선 촬영이 있고 마지막으로 구강검진을 실시합니다. 결과 통보는 중요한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일반 건강검진 이후 십오 일 이내 검진기관에서 문진표에 작성한 주소지로 우편이나 메일을 발송하고 건강위험평가를 통보합니다. 결과에 따라 질환 의심자에 한하여 확인검사가 필요합니다. 고혈압 및 당뇨병 질환 의심자, 폐결핵 질환 의심자는 일반 건강검진 결과표와 신분증을 지참하고 가까운 병의원에서 확진검사 및 진료를 실시합니다.
이번에는 일반 건강검진 시 주의해야 할 필수 확인사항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검진 전날 저녁 아홉 시 이후에는 금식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검진 당일 아침 식사는 물론 물, 커피 등 일체의 음식을 삼가해야 합니다. 셋째, 되도록 오전 중에 검진을 받되 오후에 검진 받으실 분은 검사 전 최소 여덟 시간 이상의 공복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공복이 아닌 상태에서 검진 시 검사 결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으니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넷째, 일반 건강검진의 검진기간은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종료되며 검진기간 연장은 없습니다. 다만 전년도 미수검자가 공단에 요청 시 금년도 검진 대상으로 추가 등록은 가능합니다. 다섯째, 성별 및 연령별 검사 항목은 해당하는 자에 한하여 당해 연도만 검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건강검진에 대해 자주 묻는 질문 네 가지에 대한 답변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건강검진은 전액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일반 검진 비용은 공단에서 전액 부담하므로 검진 시 본인 부담 비용은 없고 의료급여 수급자의 경우 검진 비용 전액을 국가와 지자체에서 부담합니다. 둘째, 건강검진 대상자가 되면 해당 지역에서만 검진을 받을 수 있나요? 아닙니다. 공단에서 지정한 검진기관이면 주소지와 상관없이 전국 어디에서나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건강검진 기관을 홈페이지에서 찾을 수 있나요? 네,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및 더 건강보험 모바일 앱에서 지역별 검진 유형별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넷째, 신규 입사자의 건강검진 추가 등록이 가능한가요? 당해 연도 신규 입사자인 경우 건강검진이 가능하며 사업장 건강검진 대상자 변경 신청서 서식을 작성 후 관할지사의 우편, 팩스, 방문, 이디아이를 통해 신청하시면 추가 등록이 가능하며 대상자 추가 등록 후 사업장의 건강검진 대상자 명단을 재발급하여 드립니다. 이렇게 건강검진에 대하여 중요 핵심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하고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다면 에스엔에스 주소를 통하여 이엠을 찾아주세요.